살벌하다.
사람.
왜 결혼했어 그러면?
남편.
아니 처음에 믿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했지.
그렇지.
어.
아니 가장 믿음직스러웠지.
어. 그렇지, 믿음직스러웠는데 살아보니까 제일 뒤통수 치는 사람이 남편이었어.
네.
그러니까 아내들은 눈이 삔 거네 그러면.
아니 이 통계는
그렇지.
그렇죠.
범수 씨, 이 통계는 몇 살 몇 살 어느 정도의 범위에서 이 통계를 뽑은 거예요?
예. 네.
글쎄 말이야.
이게 분명히 조사한 그 결과 있다고 합니다.
네. 나이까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굉장히 좀 유명한 빅데이터 전문 기업에서 우리나라의 인터넷, 블로그, 에스엔에스를 다 이제 총 조사를 한 거예요.
네. 음.
빅데이터를 낸 거죠.
네.
그래서 의심, 못 믿는 사람 이런 거를 이제 단어를 제일 많이 쓴 어. 단어가 무엇일까 연관 검색어를 보니까 일 위가 압도적으로 남편, 어.
예.
그리고 팔 위에 아빠가 있었어요.
팔 위에 아빠?
그런 걸 보면 성인 남성이 네.
아니 아니 제 얘기는 박상, 박상희 씨, 제 얘기는 우리 나이 또래들은 이 소리를 들어도 좋다 이거야.
네. 네.
어.
그러면 완전히 바뀌었던 바뀌었다고 하는 요즘에 우리의 이제 예를 들면 아들, 딸, 사위, 며느리 이 친구들도 이 소리를 듣느냐 이 말이에요. 지금 내 얘기는.
아직은 안 듣겠지만 앞으로 듣지 않겠습니까? 아빠 닮아가지고.
아빠 닮아가지고. 아니, 아니 시대가 바뀌면 남편이 여편이 되나? 그건 똑같은 거죠, 남편이.
여기 계신 여성 출연자들에게만 물어봤을 때 저거 답이 나온 거 아니에요?
그럴 수도 있어.
그 빅데이터에서 전체적으로 조사한 거기 때문에 신빙성이 있는 얘기예요.
네네네. 그렇지. 네네네.
그러니까 한국 가정 보면 일 위가 남편으로 나왔어요.
어.
남편을 못 믿어요?
네, 남편. 그 아빠라고 나왔고.
아니 그러면 아니 그러면 남자들이 이렇게 대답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?
아니 그, 그거는 공통적 남자 여자 다 섞어서 한 거기 때문에 어 뭐 아무래도 여자들이 많이 대답한 거겠죠.
네네.
남자가 남편이라고 할 리는 없죠.
그렇겠지. 이거는 질문이 한국인이가 아니라 한국 여자들이.
예.
그렇지.
그러면 여자들이 뭐 다 좋은 것 같지만 거짓말쟁이가라는 단어가 있잖아요.
예.
거기에 엄마가 나왔어.
아.
그러니까 이게 꼭 뭐
엄마는 아내는 아니잖아요.
그렇게 생각하니까 영원히 사람이 안 되는 거야.
예.
누가 사람이 안 돼? 누가?
아니 아무튼 이제 인간의 감정이라고 하신, 하는 것이 정말 뭐 이 양면성이 있고 하는 거니까 예, 분명히 예, 가장 믿었고 뭐 기대고 싶은 것이 남편일 수도 있지만 살아보면서 지지고 볶고 살다 보면은
그렇죠.
맞아.
또 이렇게 애증이- 애증이 통계가.
기대를 그만큼 크게 했기 때문에 네네, 애증의 관계가.